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정말 얼마 안 남았죠? 그런데 바로 이 가까운 미래에 우리 삶을 통째로 바꿀 만한 엄청난 변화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냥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 전문가들의 산업 보고서를 기반으로 한 꽤 구체적인 이야기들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죠. 궁금하시죠? 이런 큰 변화들이 그냥 아, 세상이 바뀌는구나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이 살고 계신 집, 매일 손에서 놓지 않는 스마트폰, 그리고 매달 꼬박꼬박 내는 전기요금 청구서에 도대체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이게 핵심입니다. 자, 첫 번째로 살펴볼 건 우리 생활의 가장 기본이죠. 바로 집과 전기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어디에 살게 될지, 그리고 그 집에서 쓰는 전기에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돈을 내게 될 수도 있거든요. 아주 근본적인 변화가 이미 시작됐습니다. 최근에 정부 쪽에서 아주 강력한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바로 국토교통부 장관의 발언인데요. 주택 공급을 늘리기 위해서 그동안 꽁꽁 묶여있던 그린벨트까지 풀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시장에 새로운 집이 훨씬 많이 나올 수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죠. 그런데 말이죠. 단순히 새 집이 어디에 생기느냐, 이 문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어쩌면 우리한테 더 직접적으로 와닿을 수 있는 정말 큰 변화가 우리 집 안에서, 바로 전기 요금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거의 혁명 수준이에요. 엘엠피, 지역별 차등 요금제. 이름은 좀 어렵죠? 근데 이거 알고 보면 아주 간단합니다. 전기를 많이 쓰는, 그러니까 수요가 몰리는 지역에 전기 도매 가격을 더 비싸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택시 앱 쓸 때 사람 몰리면 할증요금 붙잖아요. 딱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력망에도 이제 피크타임 할증이 생기는 거죠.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차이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만약 이 제도가 시행되면 수도권의 전기 도매 가격은 킬로와트 시당 백삼십오 원 가까이 되는데 발전소가 가까운 다른 지역들은 팔십 원대에 머물 걸로 보여요. 와, 이건 말 그대로 내가 어디 사느냐, 그 주소 하나 때문에 전기요금이 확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눈이 하루 종일 향하는 곳, 바로 스크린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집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보는 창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디스플레이 분야에서도 정말 엄청난 기술적 도약이 바로 코앞에 와 있습니다. 이 흐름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게 바로 애플의 계획이에요. 이걸 보면 미래가 딱 보입니다. 당장 이천이십육 년에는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접히는 아이폰, 그러니까 폴더블 아이폰이랑 아이패드가 나올 걸로 보이고요. 거기서 끝이 아니라 이천이십칠 년에는 맥북까지 싹 다 차세대 디스플레이로 바뀔 거라고 합니다. 새로운 스크린의 시대가 정말로 정말로 코앞에 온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감이 잘 안 오신다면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이천이십육 년 딱 일 년 동안 팔릴 걸로 예상되는 폴더블 아이폰 수량이 무려 팔백만 대입니다. 팔백만 대요. 이건 이제 폴더블이 신기한 거가 아니라 그냥 대세가 된다는 뜻이죠. 완전히 주류 기술로 넘어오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본 이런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는 더 큰 배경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바로 전 세계 에너지 시장의 판도입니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이 친환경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운, 어떻게 보면 역주행 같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가장 눈에 띄는 곳이 바로 유럽연합, 이유입니다. 아시다시피 전 세계에서 친환경 정책을 가장 강하게 밀어붙이던 곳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이유마저도 지금 경제가 어렵고 정치적으로 부담이 되니까 이에스지 규제를 확 줄이고 있어요. 이상만 좇을 순 없으니 현실과 타협점을 찾기 시작한 거죠. 유럽이 이렇게 한 발짝 물러서는 동안 세계에서 에너지를 가장 많이 쓰는 나라, 바로 중국은 또 다른 거대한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뭐냐면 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에너지 수요를 도대체 어떻게 감당할 거냐는 거죠. 지금 중국이 어떻게 에너지를 쓰고 있는지 그 속을 들여다보면요. 와, 여전히 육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절반이 훌쩍 넘는 양을 석탄에 의존하고 있어요. 말 그대로 세계의 공장을 돌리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양의 화석 연료를 지금 이 순간에도 태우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중국의 목표는 또 굉장히 야심찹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신재생 에너지랑 원자력 비중을 사십 퍼센트까지 올리겠다고 하거든요. 방금 전에 본 현실, 그러니까 석탄이 육십 퍼센트가 넘는 상황이랑 비교해보면 이 목표가 얼마나 어렵고 대단한 도전인지 바로 감이 오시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 정책의 방향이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예전처럼 무조건 친환경을 외치던 이상적인 목표에서 이제는 일단 먹고 사는 문제랑 에너지 안보가 먼저다라는 아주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방향으로 틀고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 우리는 주거, 기술, 그리고 에너지 이렇게 세 가지의 거대한 흐름을 따로따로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 흩어져 있는 점들을 하나로 쭉 연결해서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큰 그림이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한번 완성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딱 정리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우리는 아마 그린벨트가 풀린 자리에 새로 지어진 집들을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 집 전기요금은 옆 동네랑 다를 수 있어요. 손에는 접히는 스마트폰이 들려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 뒤에는 예전만큼 강하지 않은 속도 조절에 들어간 전 세계의 친환경 정책이라는 큰 배경이 깔려 있는 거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변화들이 제각각 따로 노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기술이 발전하고 정부 정책이 바뀌고 또 세계 경제라는 현실적인 압박이 가해지는 이 모든 거대한 힘들이 마치 톱니바퀴처럼 서로 맞물려 돌아가면서 우리가 맞이할 이천이십육 년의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주거, 기술, 에너지, 이 세 개의 거대한 물결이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한 지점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이 흐름들이 서로 부딪히고 또 섞일 때 과연 우리 앞에는 어떤 새로운 기회가 생겨날까요? 또 우리는 어떤 생각지도 못한 도전에 맞닥뜨리게 될까요?